자, 여기가 저희 집 입구입니다. 주차장도 있고요. 쭉 이쪽으로 보면 진입로고요. 그 다음에 컨테이너를 하나 중고를 샀어요. 예, 창고용으로. 그 다음에 제가 지금 가꾸고 있는 텃밭입니다. 한동안 열심히 했는데 한 일주일간 손을 놨더니 그냥 막 풀이 또 많이 자랐네요. 장작, 이거는 뭐 밖에서 바베큐도 해먹고 또 그냥 밤에 모기 많으니까 불 피우려고 이렇게 쌓아뒀습니다. 예. 여기 뭐 나무 같은 거 태우고 플라스틱이나 이런 거 안 태웁니다. 환경 오염이 되니까요. 음, 이제 호박이 하나 났네요. 예. 귀어했습니다. 저희 집은 어, 올 일월에 충남 서천으로 귀어했습니다. 자, 저희 집 안으로 들어갑니다. 난이 있지요? 작은 화단이 있어요. 그리고 여기가 저희가 뭐 생선도, 생선도 구워 먹고 뭐 고기도 구워 먹고. 자, 여기가 이제 창고. 저희 집 물건이 아니라 어떻게 치울 수가 없네요. 다 치우려니까 이게 돈이 많이 들어요. 예, 저 창고. 저희 집 물건이 아니라 지금 치워야 되는데. 창고 또 하나 있죠? 작은 창고. 이거는 저희가 쓰고 있습니다. 이 안에 물건들을 넣어 두었고요. 뭐 종이 같은 거는 택배 상자인데 잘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. 조금씩 조금씩. 제 아들이고요. 음, 첫째는 딸이고 둘째는 아들. 자야, 야옹이 어딨어? 야옹이, 야옹. 응? 야옹아, 이리 와봐. 어디 갔어? 이리 와, 이리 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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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우리 야옹이가 두 마리 있어요, 저희 집에. 새끼 고양이. 자, 한, 한 달 반 정도 됐나요? 저희 집에 온지 한 달 반. 자, 이리 와라. 자, 자, 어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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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 와라. 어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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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쩌. 우리 아들, 딸이 고양이를 좋아해요. 자.
<laughs> 야옹 해봐. 야옹. 응? 응? 응. 야옹. 얘가 송이에요. 송이야. 송이야. 저기 뒤에 있는 애가 석이에요. 석이야. 송이야. 석이야. 어? 석이야. 야옹. 자, 여기 야옹이들이 사는 집입니다. 야옹. 야옹. 음. 밥을 많이 줬더니 설사를 해가지고 요즘에는 조금씩만 주고 있습니다. 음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음. 그래, 그래, 그래. 자, 여기 또 동물이 있지요. 짜자잔. 토끼입니다. 토끼. 토끼 두 마리. 이 애들도 한, 한 달 반 됐나? 그런데 이렇게 두 배로 컸어요. 우와. 우리가 좀 작은 것 같아가지고 지금 더 큰 우리를 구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산에다 방목을 해야 되나? 음, 아, 토끼들아, 야옹이들아. 음, 알았어, 알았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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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계속 저희들이 어떻게 귀어해서 살고 있는지 올리겠습니다. 지금 저희가 예, 올 일월에 귀어했어요. 충남 서천으로. 그래서 지금 조금씩 조금씩 집도 정리하고, 이게 빈집이었거든요. 어, 그래서 저희가 좀 고치고 주인이 그냥 살라고 해서, 살아도 좋다고 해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. 예, 이게 정리할 것들이 좀 많네. 집 안은 괜찮은데, 뭐 살기에 저, 괜찮은데 집 밖이 창고가 부족하고, 아, 좀 옛날 집이라 그런가 정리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. 쓰레기를 빨리 치워야 되는데 저기 돈이 들어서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야, 까구.